안녕하세요, 브랜드콜렉터 찌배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봄 아우터를 준비하시고 구매하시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봄 아우터 중에서도 최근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계시고 많은 구매를 하고 계신 오버핏 램스킨 자켓 3종을 비교 그리고 추천해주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새롭게 가죽 자켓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좀 참고해 두셨다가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교해볼 브랜드의 아이템들은 도프제이슨, 오엑스스튜디오, 스페로네 제품인데요. 이제 각각의 브랜드 제품들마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상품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실 브랜드의 제품은 바로 이 오엑스 스튜디오의 오버사이즈 싱글 레더 자켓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버사이즈 램스킨 자켓을 가장 처음 유행시킨 그런 유행의 주인공이라고도 볼 수 있고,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품절돼서 없어서 못 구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처음 발매할 당시에는 이 좀 얇은 두께감의 양가죽에 좀 광택이 살아있는 그런 양가죽으로 제작이 되어서 자켓이 좀 각이 살기보다는 아래로 좀 축 떨어지는 느낌의 그런 가죽 자켓이었는데, 이제 얇은 게 좀 너무 아쉽다는 피드백들을 너무나 고객님들이 많이 해주셔서 이제 브랜드에서도 그 피드백을 반영해서 좀 더 두께감 있게 0.8mm 정도의 천연 가죽으로 두께감을 늘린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각이 조금 더 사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께 때문에 예전에 고민하시고 구매를 못하신 분들이나 조금 더 각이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고민하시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에 새롭게 reorder된 제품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상단부에는 카라가 크지 않고 이제 라펠이 그렇게 크지 않은 카라가 달려있고, 이제 좀 오버사이즈 핏감, 확실한 오버사이즈 핏감에 어깨도 드랍 숄더로 되어 있어서 어깨가 좁으시거나 아주 두꺼우셔도 아주 넓으셔도 굉장히 다 커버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좀 이렇게 부자재들도 색감을 좀 비슷하게 검정색으로 다 맞춰줘서 굉장히 미니멀한 맛을 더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나 툭 걸쳐도 상관없는, 잘 어울리는 그런 웨어러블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죽 아이템을 아직 채용하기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스타일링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제 한 가지 단점은 지퍼가 two-way로 되어 있지 않고 one-way로 되어 있어서 좀 레이어링을 즐겨 하시면서 이제 아래 지퍼를 올려서 좀 레이어링을 더 많이 부각시키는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그런 시청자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이 one-way 지퍼인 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실 브랜드의 제품은 도프제이슨의 오버핏 램스킨 싱글 자켓입니다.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오엑스스튜디오 제품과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는 없지만 약간의 디테일과 핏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도 오늘 영상을 보시고 원하시는 핏감과 디테일에 따라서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차이점을 위주로 한번 설명드려보면 오엑스스튜디오 제품은 조금 더 툭 떨어지면서 기장이 긴 느낌이라면 도프제이슨 제품 같은 경우에 약간 크롭한 기장으로 조금 더 빈티지하면서도 그렇지만 트렌디한 느낌을 더욱더 줄 수 있는 제품이고, 이제 가죽의 두께감이 약간 더 두꺼워서 조금 더 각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부자재 부분에서 약간 비교를 해보자면 이제 지퍼만 두고 봤을 때 오엑스스튜디오 제품은 람포사의 1A 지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도프제이슨 제품은 YKK사의 2A 지퍼로 되어 있어서 밑에 부분을 올려서 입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레이어링 스타일링을 좋아하시고 이제 밑부분을 올려서 입는, 밑자켓을 올려서 입는 그런 포인트를 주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크롭한 기장감이라 툭 떨어지면서 좀 긴 기장감의 OX 제품보다는 좀 핏감에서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조금 어색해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브랜드의 제품은 스페로네의 램스킨 오버핏 싱글 스탠드 자켓입니다. 이제 앞전에 소개해드린 두 제품이 굉장히 미니멀하고 기본 스타일의 제품이라서 범용성은 더 있겠지만 조금 특별하고 디테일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이제 가장 큰 디테일적인 요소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면 이렇게 여민 부분 옆에 스웨이드로 원단 믹스를 해준 부분과 MA1에서 볼 수 있는, MA1 자켓에서 볼 수 있는 이 placket stitch 디테일이 여밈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재는 지퍼와 이 팔 쪽에 있는 단추가 YKK 실버 광택이 나는 YKK 지퍼와 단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요소를 추가해 주었고, 이렇게 아랫부분 지퍼, 여밀 수 있는 지퍼에 보시면 지퍼 풀러가 달려 있어서 캐주얼한 스타일부터 깔끔한 스타일링까지 기호에 맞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 또한 달려 있습니다. 이제 확실히 굉장히 이 가죽 자켓은 디테일이 많기 때문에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placket stitch 디테일이 약간 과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미니멀하고 깔끔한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약간 스트리트 스타일링이나 좀 디테일로 포인트를 살릴 줄 아시고 그 포인트 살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 모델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각 제품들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디테일, 그리고 특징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직접 한번 입어보고 어떤 핏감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최근 가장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는 오버핏 램스킨 3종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데요. 이 오버핏 램스킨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나 입어도 굉장히 툭툭 걸쳐도 잘 묻어나는 그런 웨어러블한 아이템인데다가 일반적인 가죽 자켓과는 다르게 뭐 따로 디테일이나 이런 핏감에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따로 수선을 안 해도 돼서 부담 없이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봄 시즌 시청자분들의 멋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브랜드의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